안녕하십니까, 카프로티비입니다. 아, 어제 그 투리스모 광고를 올리자마자 하루 만에 판매가 된 차량이 있습니다. 예, 광고 올리고 나서 문의가 여러 분이 오셨는데 가장 먼저 달려오신 천안에 계신 분이 차를 바로 가져가셨어요. 그래서 그 전에 문의하셨던 분들이 비슷한 급의 차가 없나 또 찾아달라 그래서 한번 제가 찾아보고 어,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. 이 차량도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요. 차량 내용 상태 괜찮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차량은 KG모빌리티, 즉 쌍용 차량이고요. 코란도 투리스모. 가성비로는 이 차 따라갈 차가 없습니다. 어제 그 판매된 차도 정말 깨끗하고 차가 잘 나가더라고요. 자, 이 점 영 어, 사륜이고요. 십일 인승 알티 차량입니다. 본 차량의 특징 역시 내, 내용이 괜찮습니다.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차고요. 키도 두 개가 있고요. 비흡연 차량이라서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. 하체 소음도 없고요. 차 상태 너무 좋아서 매입한 차량이라고 합니다. 보통 어, 상태가 괜찮아 보이죠. 이 정도면. 판매 가격은 어, 사백만 원대, 사백구십구만 원이고요. 상품번호 이칠삼사 번입니다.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인데 십삼 년 구월 등록됐고요. 주행거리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. 어저께 차량을 판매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요 쌍용 어, 코란도 투리스모에 들어가는 미션은 벤츠 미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미션이 굉장히 탄탄하다고 정비사분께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본 차량은 흰색이고요. 자, 그리고 차량 상태는 이렇고요. 내외관 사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앞 측면 지금 보고 계시고요. 뒷측면 흰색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. 그 다음에 앞면 전면부 사진, 그 다음에 후면 사진이고요. 어, 타이어 상태, 휠 상태 확인해 보시고요. 엔진룸 개방된 상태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예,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예, 미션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조수석에서 바라본 어, 좌석 시트 상태고요. 어, 여기는 뒷 트렁크 개방된 상태인데 차가 십일 인승이고 굉장히 크면서도 아, 이게 사백만 원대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차 상태가 괜찮더라고요. 그 다음에 썬루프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보이죠? 필요한 옵션도 거의 다 있습니다. 네, 그렇고요. 자, 여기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어, 화질 괜찮고요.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물론 매립된 거지만 내비게이션, 네, 사용 가능한 내비게이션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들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열 시트, 네, 여러 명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죠.
그 다음에 예, 전동 시트 보이고요. 운전석에서 바라본 시트입니다. 투리스모의 장점은 이게 십일 인승이니까 진짜 여러 명이 탈 수 있고요. 힘이 딸리지 않고요. 사륜이라서 특히 상, 쌍용 사륜은 뭐 좋다고 뭐 소문이 나 있죠. 차 상태 괜찮습니다. 어제 사가신 분도 낚시하거나 캠핑 용도로 저렴한 차를 구하셨는데 뭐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. 차가 너무 좋았거든요. 본 차량도 예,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성능을 통해서 사고 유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험사 보증되는 차고요. 주행거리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탔습니다. 예, 본 차량 특별 이력도 없고요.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개인 차량입니다. 자, 이 부분 중요한데 사고나 교환이 없는 깨끗한, 요거를 저희 용어로는 완전무사고, 사고 이력에 없음 체크되어 있고요. 단순 수리도 없다. 이거는 교환 부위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미세 누유나 누유 없습니다. 깨끗하죠. 자, 차량 상태는 요렇고요. 자, 성능으로 봐서도 완, 뭐 거의, 예, 완, 그 완벽한 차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다시 한번 차량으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 KG모빌리티 쌍용차입니다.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영 사륜 차량이고요. 십일 인승, 십일 인승 알티 모델입니다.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, 그리고 키도 두 개 있고요. 흡연이 없는 차, 깨끗, 그러니까 냄새가 없는 차고요. 하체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. 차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로 매입이 됐습니다. 판매가격 사백구십구만 원, 상품번호는 이칠삼사로 의뢰해 주시면 되고요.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이지만 이천십삼 년 구월에 등록됐습니다. 주행거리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고요. 경유차이고 흰색입니다. 이상 카프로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